이거 안 받아볼게. <laughs> 누를 수가 없어. 아, 못 끄게 해놨어. 그렇다. 그냥 장난 전화였던 것이다. 욕실입니다. 자, 안에서 샤워하시는 것 같죠? 일단 열지 않겠습니다. 산성세제. 야, 이거 화이트데이 느낌 납니다. 머리카락이 어메, 이게 다 머리카락이래. 샥! 아, 죄송합니다. 물은 나오지 않는다. 왜일까? 물을 뺐다. 안에는 머리카락밖에 없다. 이분 설마 탈모? 어? 물방울 정도만 나오고 있습니다. 힌트를 보겠습니다. 들러붙는 머리카락. 머리카락. 어? 배수관을 막고 있는 머리카락 뒤로 뭔가가 보인다. 이게 뭘까요? 세제를 쓰라고. 아, 맞다. 아, 공격 무기인 줄 알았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정말 좋은 방안이에요. 건전지. <laughs> 건전지. 자, 합성. 손전등. 이제 마음대로 갈 수 있어요. 자, 이게 화장실이었네. 가위가 있군요. 가위 어떻게 쓰는 건가? 합성? 분해? 아, 먼지가 쌓여있고 밧줄도 떨어져 있고 찌꺼기도 있고요. 피도 있습니다. 이 사이를 볼 순 없습니다. 반응이 없습니다. 있습니다. 발소리 무엇? 어디지? 이쪽인가? 불 끄면 플래시를 쓸 수 있겠지? 오우. 밖에는 거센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렇군요. 밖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손잡이. 무슨 손잡이? 파리! 아, 액션 깨진 게 아니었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모두 괜찮습니다. 필름 케이스를 얻었습니다. 필름 케이스, 이것은 무엇인가? 합성한다. 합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커스텀 필름 케이스. 이걸 쓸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겠죠? 커스텀 필름 케이스 장착한다. 좋았어. 완벽합니다. 저의 계략은 통했어요. 지도가 있단 말이야. 아까 간 곳이 어디였냐? 여기를 뒤졌고, 그 다음 어디 가볼까요? 어? 지도 펼쳐서 갈 수 있나? 근데 여긴 다 봤죠? 여기 화장실 갔었고, 여기 안 가봤, 아, 여기 가봤구나. 착각했어요. 이거랑 이거랑 같은 줄 알았어. 이쪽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 아이방 갔다 왔구나. 아, 그러면 왜? 아, 내 건데! 아, 내 건데! 색이 칠해진 종이. 좋았어, 내 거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자, 지금 얻은 게 색이 칠해진 종이가 있고요. 이걸 또 쓸 수 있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어? 현관으로 나왔잖아. 나오라고 한 적 없는데? 이쪽이 거실, 거실이고요. 거실에 그게 있습니다. 이게 있는데, 자, 이제부터 이 종이 한 장으로 풀어야 합니다. 똑같죠? 색깔 배치. 아, 어떻게 푸는 거지? 자, 한번 볼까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녹색 배치는 이렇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노란색, 빨간색, 녹색, 파란색 배치로 되어 있죠. 위치부터 달라요. 불안합니다. 아니다. 1, 2, 3, 4, 5, 6, 6, 6이고요. 총 36개의 칸이 있습니다. 자, 이걸 풀어야 합니다. 근데 그다지 어려워 보이지 않아요. 합성한다. 아, 안되네.
별로 답이 안 나오네? 힌트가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뭐지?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것만으로는 좀 부족하지 않아요? 좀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위치 2층, 아까 화장실, 욕실, 아무튼 그렇고요. 아, 이게 연결되어 있구나. 이걸 몰랐네. 그러면 현관에서 한 번 더 2층 가보겠습니다. 아, 이 방밖에 안 나오나? 그런가? 아, 이 방에서 이동해야 할 것 같거든요. 우와, 정말 오지고 지리게 번개가 떨어집니다. 이건 별달, 내용이 달라졌습니다. 어째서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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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일까 갈질려 있고요. 오! 야, 요건 사실 놀랐다. 벽장밖에 없고 다락방이 있으면 또 좋겠는데. 아, 그럼 뭘 해야 할까? 어? 반대편에 또 뭐가 있잖아. Keychain이 좀 뭐야 이게? 슬라이드 방식의 그림 맞추기다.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 원본이 아마 이 친구 곰 머리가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닐 거란 말이야. 아, 근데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10분만 믿어봐요. 지금 시간에서 10시까지 안 풀면은 그냥 다른 게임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걸 위치를 딱 고르고, 자, 그러면 찾아내라, 찾아내라. 잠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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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 더 헷갈린다. 날개 옮기다가 다 부서집니다. 아, 망가진다. 망가지는 게 보인다.